광교 신도시와 인근 용인 수지구에서 작년 분양한 새 아파트들의 분양권 전매 제한이 속속 풀리고 있습니다. 물량이 쏟아져 나오자 기존 아파트값이 최대 3천만 원 가까이 내리고 있습니다. 정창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롯데건설이 작년 말 경기도 용인 수지구에 분양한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. 다음 달부터 2,231가구의 전매 제한이 해제됩니다. 분양권 거래를 합법적으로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오는 9월이면 인근에 있는 수원 광교신도시에 분양한 광교 중흥 S클래스 2,231가구의 분양권 거래가 가능해집니다. 부동산114에 따르면 올해 용인 수지와 수원 광교신도시에서 전매 제한이 풀리는 단지는 8곳, 총 8,811가구에 이릅니다. 용인 수지에서 성복역 롯데캐슬과 동천자이 1차 등 4,936가구, 광교신도시에선 광교 아이파크와 광교 더샵 등 3,875가구입니다. 입주에 3년 정도 걸리지만 분양권 물량이 시장에 쏟아지면서 기존 아파트값이 하락하는 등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
분양권 전매제한이 해제되는 물량이 일시에 늘어나게 되면 새 아파트로 수요가 분산되면서 기존 아파트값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여지가 있습니다. 반면 입지나 브랜드를 갖춘 분양권 단지는 전매 제한이 풀리면서 웃돈 규모가 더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
국토교통부 실거래가에 따르면 용인 상현동 만연마을 롯데캐슬 전용 84제곱미터의 경우 지난 4월 3억 6,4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지난 2월 3억 8,800만 원에 실거래된 것과 비교하면 두 달 새 2,400만 원 떨어진 겁니다. 인근 수지 진산마을 푸르지오 전용 84제곱미터는 3월 5억 400만 원에 거래됐지만 4월엔 4억 6,800만 원으로 한 달 만에 3,600만 원 내렸습니다. 서울경제TV 정창신입니다.